계속해서 할인을 올려주고 있는 벤츠입니다. 이달 실적 마감을 앞두고 재고 떨일식 추가 할인을 많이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 잡으셔서 견적 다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할인 좋은 재고들 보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현재 메르세데스 벤츠 차량은 전국 7개의 공식 딜러사를 통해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성자동차 효성모터스 교화 kcc 모터원 진모터스 그리고 스타자동차까지 각딜러사는 재고 상황은 물론 할인율과 금융조건이 모두 다릅니다. 따라서 한 곳의 조건만 보고 계약 을 진행한다면 결국 수백만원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특히 최근에는 온라인을 통해 견적 을 요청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과정에서 공식들러가 아닌 중개업체나 광고대행사로 연결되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중간마진이 포함되기 때문에 고객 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저희는 전국 7개 벤츠 공식들러 와만 직접 협력하고 있습니다. 한번의 문의로 각 지점의 실시간 견적을 비교해드리며 불필요한 수수료 없이 가장 투명한 조건을 제공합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궁금한 점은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해주세요. 가장 유리한 조건 저희가 찾아드리겠습니다. 벤츠 이번 달요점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주 차종으로는 GLE와 S클래스가 전달 대비 할인이 많이 상승하였습니다. 들러서별로 평생엔진홀 쿠폰과 워런트 연장을 진행하는 곳이 있습니다. 다만 혜택을 받을 것인지 할인을 더 받을 것인지는 고객님의 성향에 따라서 선택하셔야할것 같습니다. C 클래스는 선납금에 따라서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 무이자까지 가능합니다. E 클래스는 현재 25년 들어서 가장 높은 할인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입항된 재고량도 많이 늘었습니다. 이300 같은 경우 벤츠코리아 특별지원금 추가되어 있습니다. CL은 이번 달 입항 재고가 많아 즉출고 재고 많이 확보되었습니다. G1 c 는 아방그라드 재고가 들러서별로 극소량만 남아 있고 AMG 라인이 할인도 좋고 재고도 좀더 여유 있습니다. G1450과 쿠페 모델은 추가 할인까지 굉장히 좋은 차종이기 때문에 저는 견적 받으셨던 분들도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S 클래스는 법인 플릭 가능하고 들러서별로 재고 있는 차종으로 해서 500에서 1000만 원 정도로 할인 차이가 많이 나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재고 있는 차종으로 진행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서 굉장히 높은 할인 금액으로 유도하는 곳들이 많은데 대부분 높은 금리의 캐피탈 진행 시에만 그렇게 할인 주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 업체가 맞는 영상이나 중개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 마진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 들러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들러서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쉽게 말해 가면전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를 딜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 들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체가 업 B 들러사 맛이 더 좋다면 B 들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 들러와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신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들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들러에게 검토 받아야 합니다. 중간 마진이 끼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다른 딜러사의 공식 딜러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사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원씩 손해를 볼수 있습니다. 딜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깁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마진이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 들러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들러사의한 명씩 공식 들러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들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들러사 별로 가장 실력있는 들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들러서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 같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한 할인 정보와 공식 들러가 안내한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제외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